우리 쌉기획은 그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 다르게 색다르게 리듬을 타는 광고.
뭐라고요?
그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 다르게 색다르게 리듬을 타는 광고.
음.
오케이? 홍보, 광고. 우리가 좀 약간 구호가 있어야 되는데.
<laughs> 갑자기 화내는 줄.
홍보, 광고, 선입금!
<laughs>
<laughs>
이 대표 표정이
네.
네, 밝아야 돼요.
이 밝아야 되거든요.
근데 너무 계속 인상 찌푸리는 거는 보는 사람도 짜증날 것 같아.
근데 좀 생각하는 척 하려고.
인상을 좀 이렇게 펴주세요. 인상.
알겠습니다. 모든 걸 광고해주고 모든 걸 홍보해주는 저희 쌉기획에 오신 여러분들, 모든 걸 홍보하고 모든 걸 광고하는 쌉기획입니다, 여러분.
관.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저희가 지금 처음부터 지금 대기업에서 들어왔단 말이죠.
아, 떨리네요.
네.
엘지 생활건강에서
네.
엘지생활건강.
지금 레드위크가 오월 이십삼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일주일 동안 정말 좋은 제품을 할인해서 이제 하는데,
네.
네.
아, 지금 뭘 이걸 홍보해야 될까요?
레드 위크가 존재한다는 것 자체를 좀 먼저 알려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분기별로 하는데 지금 그 분기별로 계속 하고 있거든요.
음.
아, 그래요? 아, 레드.
아, 그렇군요.
그라고
그럼 이
아.
해서 네.
다음에는 뭐 블루위크예요?
에브리바디!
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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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쌉.
싹, 싹, 싹.
자, 그럼 레드위크를 홍보하자고요?
네, 홍보해야죠.
레드위크 안에서도 지금 이 안에 있는 수많은 제품들을 우리가,
네. 음.
네.
이게 뭐 요일마다 다른데,
아, 이런 거 원래 이런 거 원래 잘 팔리긴 해.
야, 닥터그루트.
원래.
그치, 그치.
네.
그냥 이런 걸 싸게 하는 완전히 그냥 서비스 데이야.
아, 비욘드 원래 잘 나가.
어?
저게 뭔가요?
이거 콜라도
콜라입니까?
콜라, 콜라.
잠깐만요.
빌리프.
이것도 있고.
잠깐만요.
네?
대표님. 콜라 어떻습니까?
아, 코카콜라요. 있어 보이잖아. 이런 쌉기획 어디서 들어, 듣, 듣보잡 회사에서 코카콜라를 내? 이걸로 끝난 거지 뭐.
우리가 코카콜라가 엘지생활건강 몰랐잖아요.
음.
예.
아, 몰랐죠?
요거를 먼저 연계시켜서 어? 그래?
그리고
엘지생활건강에서 코카콜라를? 근데 그거 어디서 사?
맞아. 그리고 너무 좋은 생각인 게 원래 코카콜라는 잘 팔려.
그쵸? 잘, 이미 잘 팔려.
이미 잘 팔리는 거에 우리 때문에 잘 팔렸다고 엎어씌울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 손을 안 타더라도 잘 팔려. 명분을 만들 수 있어.
오, 오, 좋은
그럼
어.
아이디어예요.
어떻습니까?
오, 괜찮다.
그, 그러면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레드위크 안에서도 코카콜라를 우리가 공략을 하자고. 코카콜라 어차피 잘 팔려. 그럼 우리가 살짝 그냥 숟가락 얹어가지고 우리가 한 것처럼 해가지고 엘지 생활건강한테 미안한데 우리 쌉기획 홍보야. 이거는 코카콜라 홍보가 아니고. 이거 코카콜라 우리가 한다? 저거 어떤 회사야? 저기 제일기획이야? 뭐 이런 생각할 거 아니야. 그래서 코카콜라를 한 거죠. 제품을
요즘은
어,
보면서 뚫어지게 연구를 하는 거야.
이게 또 환경을 보존하기 위해서 이 라벨 이거 안 붙였잖아요.
뚫어지게.
아, 안 붙였죠. 요즘 이거 안 붙이더라고요.
네, 요즘 딱 투명으로 나오잖아요.
라벨 프리.
라벨 프리.
라벨 프리 맞습니다.
맞아, 요즘 세대는 저런 거 안다고.
어, 맞죠. 맞죠.
라벨 프리.
잘하네.
자, 일단 마셔볼까요?
마셔보죠.
코카콜라도 소주병처럼 이렇게 뜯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응?
아, 평상, 평상시에 잘 하시면서 또 저러시네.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못하겠네요. <laughs> 까먹었네요. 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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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자, 마셔봅시다.
아, 시원하네요.
마쭈 입 좀 뚫어주지 그랬어요. 마쭈만 못 먹네.
어? 콜라에서 엘지 맛이 나는데?
<laughs> 별로.
허, 허, 거짓말.
아, 그래.
그러게.
아, 죄송합니다. 엘지에서 코카콜라를 한다.
야, 이거 근데 난 오늘 처음 알았어요.
나도 알았어요. 나도 알았어요.
응?
나도 알았다고요?
처음 알았겠죠.
<laughs>
말이 되는 사람을, 그러니까 말이 되는 사람이
씹었어.
야, 야,
대표해야지.
<laughs>
야, 알았어요.
그럼 내가 아나운서 했지 마. 개그맨 했어?
어,
나도 알았어요.
이렇게 해서 웃긴 거 아니야?
가관이네요 진짜.
아,
아.
자, 코카콜라 사행시부터 가봅시다.
방문도 안 되네. 사행시요?
저희 쌉기획은 그냥 뭐 짜지도 마요.
와.
바로 갑시다. 자, 권재가 코,
코카콜라를 마시고
카,
카,
카하고 내뱉는 그 시원함.
콜,
콜,
콜라도 콜라 나름.
라.
라.
Right now 코카콜라.
어, 괜찮은데
오.
넌 진짜 어디 회사 다녀라.
뭔가
왜요?
오.
개그맨 그만두고 너같이
아, 왜, 왜?
진짜 한 부장급,
재미없는.
아, 부장급입니까?
부장급이요.
아니, 난 개, 개그맨이 이렇게 재미없게 하는 건 나 처음 봐.
해보겠습니다.
아니, 좀 얼마나 재밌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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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세요.
Right now.
해보세요.
난 마지막에 할 거예요.
어.
자, 코,
코카콜라 먹을까? 펩시 먹을까?
카,
가.
카카오 쇼핑에서 살까?
코카콜라,
네이버 쇼핑에서 살까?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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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콜.
콜라, 콜라, 입에 따라 콜라.
라.
라.
나라면 네이버 쇼핑에서 살 것 같아. 레드위크에.
오, 잘했다.
괜찮았습니까?
잘했습니다.
괜찮았어요?
여기도 그냥 개그맨 그만두고 쇼호스트
잘했습니다.
아.
하세요.
뭐라는 거야?
어?
너 진짜 그만두신 분 얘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코, 카,
코.
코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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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어?
카,
아, 다시 시작할게 나.
아, 뭐야.
아,
카를 생각을 안 했어. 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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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쌉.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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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코.
다시 할게요. 코. 코카콜라를 마시니까 잠깐만. 아,
저때 저러면 잘라고.
음.
카.
좋다.
비슷하지 않았어? 아까 좀 더 내 거랑?
그러게.
아무튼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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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라를 마시니까
라.
라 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내가 더 잘할 것 같아요.
어, 진짜 맞죠?
<laughs> 자, 코.
코, 코카콜라 먹고 싶은데
카.
카.
카드 주세요.
오, 콜.
오, 웃겨, 웃겨, 웃겨. 콜.
콜?
오, 콜?
오, 라.
라.
라, 라라라라.
잘했네, 잘했네.
오, 마주가 낫다.
야, 야, 너가 사장이다.
마주가 낫다.
너는 내 아이템을 빤 거잖아 지금.
뭘 빨어.
왜, 왜, 뭐, 하나도 안
마지막에 라 이거 내 거잖아.
소심하세. 카도 빨아 했잖아, 아까 그러면.
아, 어, 대표님이 좀 열심히 해주셨으면 좋겠지만 또 보니까 아까 또 막 열심히 하니까 약간 방해가 오히려 되더라고요. 그래서 적당히 그냥 바지 사장으로 계세요.
자, 그러면은 안 되겠어요. 코카콜라.
뭐가 안 되겠어요.
그러면 코카콜라를 먹으면
어, 네.
네.
트름이 보통 나오거든요. 옛날에 저 일 박 이 일 때 그거 트름 참기 배틀 많이 했거든요.
나오죠.
어?
오.
자, 그럼 코카콜라 다 마실 수는 없고 요거 반 정도 마시고 먼저 트름하는 사람이 아웃이에요.
오케이.
준비.
준비, 시작.
코카콜라 게임이에요.
제가 심판.
<laughs> 저 사람 표정 안 좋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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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진짜 짜증나.
아, 왜 나한테 해요?
어, 나올 것 같아.
죄송해요. 매너가 아니었어.
어,
어, 짜증나.
자, 여러분 이런 재밌는 게임을 할 수 있는 게 코카콜라입니다.
<laughs> 진짜 지민아, 이거 진짜 옛날부터 봐왔지만 어?
어?
연인이 되고 난 다음에 듣는 트림 소리는 어떠냐?
오빠 그래도 내 앞에서 숨긴다고 숨긴데 어떻게 하는지 알아? 그게 더 싫어.
자, 자, 자.
그냥 차라리
어, 어, 어,
아 진짜.
<laughs> 좋아요.
아 이거 어떻습니까?
원래 지민이 이상형이 아저씨 같은.
아 일단은 뭐 지민이를 보호하겠다는 차원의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들고요.
어, 하고 싶어.
아 지민 지켜주고 싶다 진짜.
자, 코카콜라로 이런 즐거운 게임을 한다 이런 것도 있을 수 있는데 잘못하면 이렇게 지저분한 소리가 나가면 광고
네. 네.
어, 잠깐만 이상한 냄새 나지 않아?
우리
짜장밥 드시지 않았습니까 위에서?
아, 맞다.
짜장밥이랑 깐쇼새우랑 짬뽕이랑 비벼갖고 드시던데.
같이 먹었잖아요.
예.
어,
어.
네.
위 썩은 냄새 나.
<laughs> 그래, 니네 아이디어 내봐라.
예전에 롯데리아인가? 어, 어디 가서 그 직원 앞에서 노래 같은 거 부르면은
음. 그치, 뭐 저 패티 두 장 뭐
아,
어, 뭐, 뭐지?
이거.
참깨빵 위에 팥쭈르르르.
그치 그치.
맞아. 뭐 저저 저저 있었단 말이에요.
참깨빵 위에.
그런 걸 조금 해서 <laughs> 트름을 아직도 안 해.
내 사, 응?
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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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쌉.
쌉, 쌉, 쌉.
모두에게 이거 갑작스럽겠지만 너무 더러워서 죄송합니다.
갑작스럽겠지만 <laughs> 본, 본인 얘기잖아요.
왜?
아니 아니 이렇게 개사를 한다 이거지.
<laughs> 너무 맛있어서 죄송합니다.
모두에게 이거 갑작스럽겠지만 너무 맛있어서 죄송합니다. 코카콜라. 근데 그런 거를 누가 하느냐야. 어?
맛주가 해야지 이거는.
내가 해야죠.
어.
모두에게 이건 갑작스럽겠지만 너무 맛있어서 죄송합니다.
어, 괜찮은데?
오.
원래 광고는 씨엠송이거든요.
그치.
그쵸.
어?
내 사랑이 맞쥬?
그쵸.
어?
맞추 주제가 있거든요. 맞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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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라 콜라 콜라
맞쥬, 맞쥬. 오.
콜라, 콜라.
골라 골라. 별로.
콜라라 콜라 아무도 콜라.
오.
자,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것이 아닙니다.
콜라, 콜라.
콜라 콜라 코카 콜라
코카콜라 오일장 버전으로.
어,
엘지에서 만든 코카
어.
코카, 콜라.
엘지에서 만든.
괜찮아. 어.
코카콜라 오일장 버전으로.
뭘 뭐, 고쟁이 입고.
오일장 버전으로 골라 골라가 고쟁이 입고 하면은
고쟁이, 북극곰이 고쟁이를 입는 거지?
오.
웃기네요.
뭐 잠깐 영상에서 보셨겠지만 이제 아이디어가 넘쳐납니다.
아이디어가 좋구나. 역시 또 내 동기구나. 훌륭하다.
골라, 골라.
그러니까 어른들까지 이거 유입을 시킨 거지.
오, 재밌는데?
<laughs> 괜찮지,
의외로 재밌는데?
어, 어, 난, 난 신기, 난 신기해.
북극곰으로.
북극곰이 고쟁이 있고.
어.
이거 북극곰 비슷하니까 한번 해봐.
코카 콜라.
골라, 골라,
콜라 제로 콜라 콜라 콜라.
입에 따라 맞아.
자, 없으면 되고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지?
애들은가 애들은가.
화저기 들고.
콜라 왔어요. 콜라가 왔어요. 콜라 콜라 코카 콜라.
골라.
콜라 콜라.
좋았어요.
좋은데?
요거는 제가 제 아이디어로 한번 내볼게요.
예?
네?
이건 찰리 겁니다.
이거 찍었어요?
우와.
찍었죠?
이거지.
찍었습니다. 오늘 들통이 났어요. 그때도 잘 이제 참여를 안 하셨고 다 저희가 짰습니다.
그래서 뭐 항상 자기 아이디어라고 하니까는, 근데 거기에 대해서 또 그게 낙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난 그걸 갖다가 뭐라고 하기도 싫어요. 그냥 그냥 그렇게 살아라. 대신 아는 사람은 알았으면 좋겠다.
코카인 댄스.
이제 그
북극곰이 그 춤을 추면 대박이지.
어, 너무 좋아요.
코, 카, 인이 나와야 되는데 코, 카, 코, 코카콜라, 코카콜라, 코카콜라.
어.
코카콜라.
야, 이거 역시 젊은이.
어.
둘이 잘 맞네.
그래.
맞추는 젊어.
야.
둘이 잘 맞아.
어? 코카콜라, 코코카콜라, 코카콜라,
이게 뭐야? 그냥 어, 늙, 늙은이 재롱잔치 하는 것 같아.
코카콜라.
아, 난
아유, 환갑잔치 끝났어요.
끝났어?
끝났어요.
누구야, 며느리냐?
들어가 보세요. 들어가 보세요.
며느리냐? 내 똥 좀 받아라.
아버님.
에브리바디.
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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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쌉. 우리가 지금까지 내용 나온 걸로
네.
네.
이제 우리가 엘지 생활건강에 가이드라인을 줘야 되잖아요.
네.
어, 샘플링으로.
그래서 약간 샘플 영상을 찍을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곰을 또 저쪽 코카콜라 미국 회사에서 가져올 수 없어가지고 이 비닐루 곰, 비닐루 곰을 두 마리를 준비했어요.
와, 이거 뭐예요? <laughs> 비닐로 곰이래.
네.
그럼 지금 둘이 입고 찍어야 되는 거네요.
둘이 입고 찍고 곰 두 마리 누가 할지 가위바위보 합시다.
자, 진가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어, 주먹. 아,
아, 일단은 엘지 거 좀 보시고 반응 괜찮을 겁니다.
둘 다 입는 거네요.
여러분들 많이 투자하세요. 투자한 만큼 요거 올린 만큼 저희가 더 아이디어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어, 영어로 할까요?
편하신 대로.
We, my company is um, 어드
에브리바디!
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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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쌉. 여러분들의 회사가 유명해지고 홍보하기를 원하십니까? 저희 쌉기획에서 아주 쌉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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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쌉. 어찌됐건 우리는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겁니다. 우리,
네,
맞습니다.
우리 쌉기획에서 방금 나온 아이템으로 샘플 영상 찍어서 엘지 생활건강에 우리가 딱 납품합시다.
좋습니다.
예?
좋습니다.
납품해서 승승장구합시다.
응.
우리도
그래요.
자,
쌉기획.
그래요.
네, 갑시다.
자, 쌉기획 한번 가봅시다. 예?
가서 파이팅 한번 외치나요?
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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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쌉. 어?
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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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쌉.
잠깐만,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에브리바디! 그거 아닙니까?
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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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쌉.
맞아.
쓱이라고 뭐가 있지 않아?
쓱 신세계.
그거는 신세계 아닙니까?
아, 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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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쌉.
에브리바디! 골라 골라 코카콜라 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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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카콜라 골라 아줌마도 골라 아저씨도 골라 골라 골라.
저기요, 저기요. 그거 어디서 살 수 있어요?
아, 이거요. 오월 이십삼일부터 오월 이십구일까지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여러분들 레드위크 그때 사시면요 이 콜라를 할인해서 살 수 있습니다. 골라 골라.
정말요? 당장 가야겠다, 그죠? 아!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것이 아닙니다. 콜라 콜라 아저씨도 콜라 아줌마도 콜라 입맛대로 콜라.
저기요, 저기요. 그거 어디서 살 수 있어요?
아, 이 코카콜라요.
네.
그 레드위크 때 오월 이십삼일부터 오월 이십구일까지 네이버 스토어에서 할인해서 싸게 살 수 있습니다.
정말요? 당장 가야겠다, 그죠? 아!
코, 카, 콜라. 코카콜라, 코코카콜라, 코카콜라, 코코카콜라, 코카콜라, 코코카콜라, 코카콜라, 코코카콜라, 코카콜라, 코코카콜라, 코카콜라, 코코카콜라.